그러니까 이 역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당신이 거하실 처소로 만들어내는 과정인 거예요. 연합시켜내는 과정. 그러니까 여러분은 천국을 기다리시면 안 돼요. 여러분은 천국 가서 행복하겠다라는 그 마음부터 버리셔야 돼요. 그 나라는 물론 행복한 나라일 거예요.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육신을 입고 있는 여러분이 이성으로 추측하는 그런 행복 아니에요. 이 육신이 다 삭제되었을 때 우리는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하는 그 행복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우리가 그거 추측을 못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함부로 불교 경전에 나오는 그런 극락 그리지 마세요. 왜 내 인생이 이렇게 불행해? 아니에요. 여러분이 육을 갖고 있기에 그렇게 느끼는 것일 뿐이에요. 천국이 내가 원하는 것으로 다 갖추어져 있고 내가 원하는 것은 다 할 수 있는 곳, 그런 곳이라고 그리는 사람들이 바로 여전히 자기를 중심으로 한 당을 짓는 사람들이에요. 엉뚱한 성전 짓고 있는 거잖아요, 지금. 그거 깨시는 거라니까요, 하나님이. 천국은 나는 죽은 자입니다 라는 고백이 있는 곳을 말해요. 여러분, 그래야 짐이 벗겨져요. 근데 그 짐 벗는 게 이렇게 힘들잖아요. 내가 죽는 게 이렇게 힘들잖아요. 근데 이게 천국이라니까요. 귀 있는 이만 들으세요. 누가 알아듣겠어요, 이걸.